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텔, 좋은 가격에 있는 마켓 리더. 인텔 주가는 아주 좋았던 2분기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7나노 칩들이 delay 될 것이라는 소식 때문에 폭락했다. 이 칩들은 원래 2021년 말에 출시될 예정이었는데 2022년 말이나 2023년 초까지 출시되지 않을 것이라고 한다. 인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말에 60달러에서 40달러 후반대로 20%가량 빠졌습니다. 인텔이 이렇게까지 폭락한 이유는 7나노 칩 delay도 있지만 AMD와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격차가 가장 많이 줄은 부분은 전세계 데스크탑 시장 지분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은 AMD가 많이 따라잡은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기사는 데스크탑 매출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전세계 노트북 매출은 지난 10년 넘게 데스크탑 매출을 완전히 덮어버렸다. 2019년에는 데스크탑 매출은 8,900만 정도였고 노트북은 1.6억 대가 팔렸다. 지금 8천만 정도의 차이는 2023년이 되면 1.7억 대로 벌어질 것이다. 나는 AMD가 쥐고 있는 시장 지분을 가져가는 것에 큰 의미가 없다고 본다. 그 예로 이것은 전세계 노트북 시장 지분인데 인텔이 80% 이상으로 AMD를 여전히 크게 앞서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인텔이 노트북 시장에서는 아주 큰 리드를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7나노 칩 지연이 이 리드에 영향을 미칠까? 글쎄, 인텔이 새롭게 발표한 프로세서가 노트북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하게끔 해줄 것이다. 컴퓨터 시장, 즉 데스크탑 시장은 2023년에는 더욱더 줄어들 것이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PC의 수요가 늘어나고 자택근무의 필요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는 간편한 일터, 타블렛, 가벼운 컴퓨팅 기기들이 시장 지분을 다 점령할 것이다. 이 차트를 보시면은 데스크탑은 줄어들고 핸드폰과 타블렛 지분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은근히 일리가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요새 타블렛 인기가 예전 같지 않고요. 그리고 사실 핸드폰이나 타블렛은 인텔도 AMD도 아닙니다. 인텔의 가장 큰 강점은 사실 다른 곳에 있습니다. 인텔은 서버와 데이터 센터 시장을 독점하고 있으며 이 분야에 계속해서 크게 투자할 것이다. 클라우드의 성장으로 인해 서버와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CPU 수요가 아주 많아졌다. 구글의 GCP, 아마존의 AWS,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는 클라우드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으며 이 서버, 데이터 센터 시장은 성장 초기 단계라고 말할 수 있다.
클라우드 분야가 더욱더 경쟁력이 생기면 인텔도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다. 이 차트를 보시면 사실상 서버 시장 지분은 거의 100% 인텔이 쥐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인텔은 PC 사업에서 데이터 중심 사업으로 변화하고 있었다. 인텔은 이 분야의 초기 투자로 인한 이점을 가지고 있었고 시장의 90% 이상을 장악했다. 하지만 이 시장에는 많은 성장성이 있고 적당한 경쟁은 오히려 더 좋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AMD가 이 시장에서 성장하는 것은 인텔 입장에서 그렇게 우려되는 상황은 아니다. 왜냐하면 인텔의 이익률이 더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것은 건전한 경쟁으로 보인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2015년부터 서서히 서버 쪽 투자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타이거 레이크 설계를 사용한 인텔의 11세대 칩들이 얼마 전에 런칭했고 이 칩들은 AMD의 라이젠 시리즈와 직접적으로 경쟁할 예정이다. 인텔의 초기 벤치마킹은 최근 나온 라이젠 7 시리즈보다 모든 면에서 낫다고 했다. 인텔의 10나노 칩들이 AMD의 7나노 칩들보다 더 나아 보인다. 하지만 런칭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실제 성능은 아직 테스팅되지 않았다. 이게 인텔에서 발표한 벤치마킹 그래프인데 AMD 칩들보다 인텔 칩들이 훨씬 더 성능이 좋다는 표입니다. 인텔은 연구개발을 많이 하기로 유명한 미국 기업이기도 합니다. 연구개발 쪽에서 인텔은 AMD와 엔비디아가 합쳐서 지난 3년간 쓴 것보다 1년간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 이 뜻은 시장 독점에 어떠한 위협이 있으면 더 많은 연구 자원들이 남아있다는 뜻이다. 다른 경쟁사들보다 6배에서 많게는 8배까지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는 인텔입니다. AMD의 불안한 부분은 또 있습니다. AMD의 7나노 칩들은 대만 회사인 TSMC가 제조를 맡아서 하고 있다. AMD는 또한 글로벌 파운드리즈라는 회사에 12나노 그리고 14나노 칩 제조를 맡기고 있다. 이러한 상황은 중국 전기차 기업인 니오가 중국 주정부가 가지고 있는 시설에서 제조를 하는 것과 매우 비슷하다. 그에 반해 테슬라는 기가팩토리를 지으며 생산에 관한 모든 컨트롤을 쥐고 있다. 장기적으로 볼 때 테슬라는 이익 컨트롤을 니오보다 더 잘할 것이며 인텔도 마찬가지로 이익률을 조정할 수 있다. 인텔은 자체적으로 생산 가능한 시설들이 있어서 외주를 부탁하지 않고도 자급자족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래에는 이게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2분기 실적 발표에서 놀라운 실적을 발표하고도 7나노 칩 출시가 delay 된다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이 기사는 7나노 delay가 안 좋은 뉴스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폭락할 이유는 없고 시장 지분이 심각하게 떨어질 일은 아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11세대 칩이 출시되고 나서 주가가 무섭게 오르긴 했었는데요.
인텔이 금방 주가 갭을 메꿀지 궁금합니다. 저는 사실 장기 투자는 아직 좀 꺼려지고 단기 투자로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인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